말랑과학님, 노트, 마하, 광속을 많이 들어본 속력의 단위인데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많이 들어보았지만 자세히 모르는 속력의 단위. 그럼 다양한 속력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속력은 일정한 시간 동안 변한 물체 이동거리로 나타내지만 일정한 시간은 단위 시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보통의 경우 1초 동안의 움직임 거리는 초속, 1분 동안 움직임 거리는 분속, 1시간 동안 움직임 거리는 시속으로 나타내요. 근데 노트, 마하, 광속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기도 해요. 노트는 16세기경부터 항해용 단위로 사용되었는데요. 배 뒤에 있는 삼각형의 널조각을 끈에 매달아 흘려보내면서 그 끈에 28피트, 약 8.5m마다 매듭을 짓고 28초 동안 풀려나간 끈의 매듭을 세어 배의 속력을 쟀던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1노트는 시속 1852m가 된다고 합니다. 마하는 비행기, 로켓, 고속기류 따위의 속력을 잴 때 사용하는 단위로 소리의 빠르기인 음속이 마하 기준이라고 해요. 소리는 1초에 약 340m를 움직이는데 이 속력을 1마하라고 합니다. 초속은 340m, 시속은 약 1244km가 된다고 해요. 광속은 빛의 빠르기를 나타낸 것으로 현재까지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는 없어요. 그만큼 엄청 빠른 속력의 단위인데요. 1광속은 초속 2억 9,979만 2458m, 약 초속 30만 킬로미터라고 하니 굉장한 속력의 단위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었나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